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관 목사입니다. 그동안도 잘 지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행동의 선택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자유의지란 말은 자유롭게 행동하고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서 우리는 행동의 선택권을 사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행동이 습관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반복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습관화되어지고 그 습관대로 운명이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한 번은 빅터 프랭클이 수용소에 있었습니다. 수용소에는 난로가 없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난로를 가지게 되면 그것이 하나의 탈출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또 화재의 위험도 있고 해서 난로를 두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수용소 내에 그 막사 안에 환자가 생길 경우에는 또 난로가 들어오게 되고 또 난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기 막사 안에 그 동료 한 사람이 발진티푸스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난로가 들어왔고 또 난로를 이제 난로 불을 피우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프랭클에게 난로 밤새도록 난로 불을 지피는 의무가 주어졌던 것입니다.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불편했고 짜증이 났고 화가 났습니다. 만약 그 발진티푸스 환자가 없었더라고 하면 밤에 잠을 잘 수가 있을 텐데 저 환자 때문에 또 난로 불을 피우긴 하지만은 내가 이 난로 불을 지켜야만 하니까 잠을 잘 수가 없고 피곤하다, 짜증이 났습니다. 그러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전 시간에 그 두었던 감자 몇 알이 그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져다가 난로 불 위에서 구웠습니다. 그리고 그 감자를 구워가지고 혼자서 먹게 되었는데 그것을 생각하니까 또 즐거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프랭클이 환자를 생각하고 또 밤새도록 잠을 자지 못하는 것 생각하고 짜증을 부리고 피곤하다는 생각을 했지만은 그러나 그 감자 몇 알을 구워서 또 먹는 것을 생각할 때에 또 즐거운 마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프랭클은 행동의 선택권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할 것이냐, 이렇게 할 것이냐, 저렇게 할 것이냐, 그것은 나에게 선택의 권리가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올바르게 하고 잘하게 될 때에 인생을 올바르게 살게 되고 잘 살게 되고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개인 일이든 가정 일이든 또 사회 일이든 교회 일이든 국가 일이든 여러 가지 선택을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도 할 수도 있고 저렇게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올바르게 선택해야 되고 잘 선택을 해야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행동을 하냐에 따라서 결과도 달라지는 것이고 내 기분이나 감정도 달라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표준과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의 가치관이나 인생관이나 세계관에 따라서 그것이 표준이 되고 기준이 되어서 행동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표준으로 기준으로 삼기 때문에 말씀의 원리에 따라서 우리가 잘 분별하고 판단해서 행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올바른 행동, 또 올바른 행동을 통해서 올바른 삶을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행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평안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